아, 여기서도 이제 아, 열흘, 열흘이면은 한 달 있었네요. 이, 이 방에서도. 여기는 이어물 가깝고 대사관도 가깝고 아, 편해서 좋았는데 에, 지금 비자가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일단 여기 열흘 후에는 방을 아, 이십 일 정도만 있을 곳을 알아봐야 더던가 그렇지 않으면 열흘을 손해를 보거든요. 열흘을 손해보면 너무 아까워서 일단 여기는 정리하던가, 그리고 베트남 호치민 갔다 올 생각인데 비자 연장하러 아, 거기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여기를 이 방을 비우고 어, 한 이십 일 정도는 딴 데서 하루하루씩 있다가 어, 가던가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나가서 주인하고 얘기 좀 해보고 어, 이십 일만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여기 있고, 아니면은 딴 데 이십 일 동안 나가서 있다가 어, 베트남 호치민으로 가서 어, 여행도 하고 비자 만들어 갖고 다시 들어올 계획입니다. 아, 기도 부탁드립니다. 네, 여기도 벌써 어, 이십 일, 이제 한 달, 한 달 또 여기서 잘 살았네요. 네. 아.